네, 안녕하세요. 삐딱톡차 모, 모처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그 조동욱 충북 도립대 교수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변은영 청주시 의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아니 잠깐만. 지난번에 안 떨어졌어요?
아, 저 지난번에 붙었습니다.
아, 붙었어요?
<laughs> 지난번에 그 재선 시의원 그리고 그 저희가 녹화 시간을 좀 늦게 시작했는데요.
오.
그 운영위원장에 당선됐다고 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아,
아,
다, 다 도와주신 덕분에
운영위원장이.
네.
어렵게 됐습니다.
그 저기 법카 나오죠?
음.
아, 업무 추진비 카드라고
예.
음.
법카, 일명 법카, 예, 나오죠.
예, 예.
아, 그렇습니까?
그 소고기하고 초밥은 드시면 안 돼요.
그럼요.
예.
<laughs>
소탐대실하고 소고기를 탐하다가 대통령을 날린 사람이 있어.
아, 소탐대실. 아, 하여튼간 법과 항상 조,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의원님 나오셨으니까 그동안 청주시 의회 의장 뽑고 뭐 상임위원장 오늘 뽑았는데요. 이 과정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상당히 좀 궁금합니다. 왜 국민의힘 스물한 명, 민주당 스물한 명 있잖아요?
스물한 명. 예.
그런데 왜 국민의힘 의장이 선출이 됐을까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는 여기 녹화를 오면서 어느 수위까지 얘기해야 되나 고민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아, 정리를 했죠. 이제 언론에 대, 이제 나와 있고 우리 당에서 얘기된 거 말고 저쪽 당도 알고 있고 이미 누가 퍼뜨렸는지 모를 만한 정도까지 그거보다 조금만 재미를 위해서 조금 더 풀어놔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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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더. 아, 아, 저 아까 조금 더 쏴주셔야지, 그죠?
<laughs>
저 일단 제가 궁금한 건 뭐요?
예.
그 국민의힘이 먼저 하느냐, 민주당이 먼저 의장을 하느냐 투표할 때 이십삼 대 십구로 어, 국민의힘을 먼저 하자가 결정됐잖아요.
네. 네.
그러면 민주당에서 두 표가 배신을 한 겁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거?
표면적으로는 그렇죠. 넘어갔다.
음.
어, 그렇게 모진 말로 하면은 배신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음. 아, 그래요?
그렇지만 그거는 아무도 몰라요.
어.
두 표가 넘어간 건지 세 표가 넘어간 건지 네 표가 넘어간 건지 그들만이 알 수 있죠.
표차가 네 표가 났을 뿐이니 뭐 왕창 넘어가고 또 이 또 저
어,
일 점 넘어가고.
국민의힘에서도 민주당을 찍을 수도 있고.
그럼요.
아, 그러면은 의원님들 사이에서는 누가 이렇게, 예, 했을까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아우,
이,
같아요.
궁금하죠.
이니셜로, 이니셜.
음, 음,
아, 근데 저도, 근데 그 대상에 오르는 사람들이 이말저말 각자마다 이제 얘기를 하니까 사실은 범위는 좀 넓어요.
음, 음,
넓기는 한데, 이제 문제 제기하는 사람들은 야, 뭔가를 이익을 얻은 사람들이 넘어갔겠지. 우리가 아무것도 얻지 못한 사람들이 넘어갔겠어.
음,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 운영위원장 받은 사람 넘어간 겁니까?
그래서 저도, 저도 탈탈 털릴 판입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한, 한 자리씩 한 사람들이 좀, 그 상임위원장이 민주당이 네 명, 그리고 국민의힘이 세 명이에요.
어, 어, 네, 네.
왜 근데 민주당을 더 준 거예요?
어, 의장이 사실은 의회 권력은 의장이 핵심이에요.
음. 음.
핵심이고 그러고 모든 것들을 다 조정하고 그렇기 때문에 막강한 힘을 갖고 있다.
네.
그렇기 위해서는 견제를 위해서는 그 상대방이 상대편이 훨씬 더 많은 상임위를 갖고 더군다나 의장을 견제할 수 있는 공식적인 기구인 운영위원회를 우리가 가져와야 된다라는 것들에 서로가 합의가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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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이게 평생 가는 게 사 년 내내 가는 게 아니라 이쪽이 이제 이쪽 국민의힘이 이 년 하면 국- 민주당이 이 년 하기로 이미 합의를 한 거기 때문에 어느 쪽이 와도 견제는 해야 되겠다.
아. 음. 음. 그러면 후반기는 좀 반대로 국민의힘이 상임위원장 네 명하고 민주당이 의장을 하고.
그럼요. 응. 일단은 합의문은 그렇습니다.
합의문이 있습니까? 합의 썼어요?
합의, 예, 합의는 했죠.
아니 근데 지금 그 우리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냐면 법사들이 설쳐갖고 법사, 그러니까 귀신들이 설치니까 배신이 설쳐.
오. 법사. 예. 예. 배신이 설쳐요.
예. 그리고 지금 저기 청주시의회 앞에 저, 적혀 있어요.
<laughs> 음.
나의 배신을 왜 놈한테 알리지 마라. 뭐 이런 말도 있고.
아. 아, 근데 궁금한 거는 좀, 아니, 뭐, 그 민주당에는 젊은 시의원도 많고,
네.
네.
또 이십 대 이십일 인이 아주 좋은 기회고 단합해서 뭐 의장 자리 한번, 한번 전쟁이 벌어질 줄 알았더니 뭐 이렇게 확 그냥 무너진 겁니까? 민주당 야성이 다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사태를 보면서 많이 반성했어요.
음.
네, 저기 선거 결과를 보면서 우리가 야당이 됐구나. 우리 이제 단체장을 놓쳤으니까 이제 동대동이어도 우리가 야당인 건 맞아요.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야성을 살릴 것인지 그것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의회 등원하기가 너무 무섭더라고요.
음.
너무나 안온한 삶을 사 년 동안 살았기 때문에 그 나는 이제 그런 정도로 이제 무섭고 두려웠는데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사태는 훨씬 더 심각하다.
아. 음.
이런 정신머리로 야성을 찾기는 힘들다.
음.
한 십이 년 갈고 닦아야 발톱이 조금 나올까 말까?
음. 음.
그 정도.
음.
계속 이렇게 배신에 배신을 하다, 하게 되면 힘들다.
근데 그 의장님이 옛날에 텔레비 한번 나왔었어요. 얼마 전에.
네?
의장님이요?
예.
예.
어,
김병우 의장님?
아니, 김병무 의장님이 구해줘 홈스에.
예. 구해줘 홈즈?
예.
그 뭘로 나왔어요?
그 저기 그 집 구해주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어, 이분이 흥덕구에 사는데 상당구로 나오니까 이거 아마
<laughs> 아, 그거 무슨 뭐, 그, 그건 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구해줘, 구해줘 홈스에 나왔다니까.
그 뭐 위장, 아, 그 농, 아니 농지법 위반 논란 뭐, 뭐 여러 가지 있었잖아.
그래서 이번에 된 것 같아.
네.
주민등록법 위반 논란 그건 뭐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 상당히 도의적으로 정치를 하는 사람은 도의적으로 그 맞지는 않죠.
음.
왜냐하면 근데 엄청나게 법적으로 이제 지역구 이제 지역 주민한테 엄청난 그런 저기 실정법은 없어요.
음.
야, 여- 여기 사는데 네가 시의원 자격인데 그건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청주 시내 거주하면 누구나 시의원을 할 수가 있는데 다만 문제되는 건 주민등록법, 그다음에 농지법 두 가지가 이제 이게 크게 걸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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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주민등록법 위반은 명백히 조금 문제가 있는 실정법으로 문제가 있는 거다.
네, 네.
그런데 이게 고, 고소고발이 진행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고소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가지고 어, 누군가가 고소 고발을 해야 되는 거고, 그, 그렇게 되면은 의, 의회 운영위원회나 뭐 이런 것, 그런 데에서, 아니요, 저기 예결, 윤리위원회에서 뭐 이렇게 논의를 하거나 그럴 텐데 아, 아무렇지도 않다.
음. 그 민주당도 고소 고발을 할 계획은 없다. 고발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거니까. 어.
아직까지 상임위 선출하는 상임위원장 선출하는데 골몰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후의 저 전국을 어떻게 끌어갈지에 대해서는 논의된 바는 없다.
음. 교수님 보니까 그 고양이 목에 누가 뭐 방울을 달 거냐,
그렇죠. 예, 예.
음,
이거 좋은 거 좋은 거 아니냐, 뭐 그런 거 같은
국장님,
그런 것도
느낌.
아, 이제 시계 얘기 그만하고
있어요.
시 얘기.
김영환 도지사님 얘기 좀 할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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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요? 예, 뭐 하여튼간 그 변은영 의원님은 잘 됐답니다.
네.
<laughs> 운영위원장, 운영위원장, 뭐 센 거 아닙니까?
예, 그럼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운영위원장, 아주 아주 잘 됐어요. 어쨌든, 음, 야성을 다시 잘.
아니, 그러니까 저기 그 누구야, 저기 북한의 김정은 국방위원장인데 운영위원장이야.
음. 아유, 무서운 거야.
아유, 그럼요.
수가 거기가 또
대단한 거야. 예, 예. 자, 김영환 도지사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출발은 창대했는데 첫날부터 저 음향 빵꾸 나가지고 <laughs> 노래 못하고 뭐 그러더니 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 가장 큰 문제는 그 현금성 공약, 뭐 출산하면 천만 원 주고, 월 뭐였죠?
음,
출산 뭐죠? 뭐 양육수당 백만 원 주고,
양육수당 백만 원,
어,
또 농업수당도 뭐 백만 원 올리고 뭐 이런 게 조금씩 줄어들었어요.
출산수당 천만 원.
예상을 했죠. 이렇게 다 할 수 있겠냐는 싶었는데 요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으로 보세요? 교수님부터 말씀을 해주시죠.
아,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지금 그 김영환 지사님은 뒤에 성함 뒤에 부두가 붙었어.
음. 부, 부두, 어, 어.
부두, 부두. 저기 그 함흥부두에서 일사후퇴하듯이 <laughs> 영암부두에서 다 지금 후퇴하고 있어.
후퇴 어디까지 가야 돼?
후퇴, 예, 후퇴.
괴산 청천으로 가야 되는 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여튼 뭐, 예? 이, 이런 문제이기
어,
응.
때문에 이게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지사님 이렇게 해요.
네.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아이나 기르기 좋은 충북 이렇게 하니까 돈이 많이 들잖아.
네.
그거보다는 아예 돈 적게 들어가는 거 있어. 부부 관계하기 좋은 충북 이렇게 하면 그냥 침대나 사주고 무이텔 이용권이나 주면 돼. 이걸로 바꿔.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하여튼간 아, 이거 참 기발하십니다. 네.
효, 효율성은.
그래서 하여튼간 뭐 출산 아니 뭐 저야지 해당 없지만 또 우리 자식이 또 낳을 수도 있잖아. 결혼 좀 있으면 결혼할 나이도 되고, 어, 교수님 자제분도
그렇죠? 예.
어, 그럼요.
결혼할 나이가 돼도 천만 원이면 적은 돈 아니 뭐 그 때문에 애를 낳을 리는 없, 없으나 그래도
예, 예, 예. 예. 난, 나는 그거보다 어르신 효도 이것 때문에 요즘 저축 안 했더니 <laughs> 저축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삼십만 원 준다고 한 거 그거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이제 아니 의원님은 이제 그 시
그럴까요?
음.
가보셨으니까 알잖아. 예산이 이렇게, 이렇게 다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힘들죠.
음.
앞으로 김영환 도지사님의 공약 중에 이거 말고도 많은 부분이 후퇴할, 그 저기 지켜지지 못할 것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왜냐하면은 그 어쩌면은 재원이 많은 경기도에서는 먹혔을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재원이 삼 퍼센트도 안 돼.
음.
전체 예산에 뭐 그러는 데서 어떻게 돈을 나눠주고 나눠줄 수는 있는데 들어올 수 있는 돈이 없잖아, 중국에는.
음.
다 지방에 저 중앙에서 내려주는 돈만 먹고 사는 돈만 받고 사는 도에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음. 음.
음.
근거는 힘들다. 저기 만들기 없다.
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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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후퇴할 건 뻔하니까 그 위-
어.
음.
위원장님은 지금 발언 잘 하셔야 돼요. 왜냐면 빨간색 계열에 앉아 있으면 그쪽 편 들어야 돼.
그런가?
<laughs> 나는 파란색이니까 말을 그래서.
뭐 근데 거기에서 후퇴할 공약들이 또 뭐가 예상이 돼요?
아, 열심히 해주세요. 화이팅. 아마도 현실성 없는 것들. 근데 지켜질 만한 공약.
음.
그다음에 지켜져도 이게 그 뭐 합의는 했어도 뭐 뭐지 뭐야?
음. 네. 음.
아, 철도 놓는 거 뭐죠? 중부 그것도 쉽게 될까?
음.
뭐 어.
아, 뭐 이런 거요? 저, 그, 그, 그 지하로 통과해서 지하철로 해가지고 청주 가는 충청권 광역철도망인가 그거요?
어, 어, 어. 도심 통과, 도심 통과, 도시철, 어, 충청권 광역철도도 이게 예- 다 모두가 합의하고 국민의 저기 도민의 염원, 염원인 것처럼 하지만 그것의 논의 과정은 다시 쟁점화될 것이다. 사람이 바뀌었기 때문에.
음.
그러면서 현금성 공약이나 이런 것들은 아마도 백 퍼센트 후퇴할 거는 저는 어.
아, 현금 주는 거는, 어, 그러면 계속 그 얘기는 나오겠네. 준다고 했더니 왜 안 주냐 이런 얘기는 계속 나오겠네요.
그러니, 그러니까 또 다시 옛날에 우리 그 생각 나잖아요. 칠사칠 공약 있잖아요.
음. 칠 수 있는 사기는 다 친다.
다친다.
아.
그리고 대, 저기 뭐야, 권력을 잡기 위해서 도민들에게 칠 수 있는 공약, 칠 수 있는 사기랑 다 쳐버린 그런 결과가 나오는 그 아주 불행한 사태가 나올 수도 있다.
그렇죠. 예, 예.
그게 뭐 칠 퍼센트 경제 성장이 사역의 사 대 강국에 또 뭐, 또 하나가 뭐 칠 퍼센트가 있었는데 뭐 그랬는데 그게 이명박 대통령 공약이었죠.
어, 어, 음,
그게 이제 잘 이- 지켜지지 않아서 <laughs> 그렇게 됐는데 그러면 이제 상당히 좀 논란이 계속 되겠네요.
예, 그래도 괜찮아요. 우리는 당할 수 있는 건 다 당하면 돼.
음. 음.
거기 우- 그쪽은 칠 수 있는 거 다 사기치고 우리는 당할 수 있는 거 다 당하면 돼.
네.
당할 수밖에 없죠. 그죠?
그러니까 무슨 의미 있어.
대안이 없어.
예, 예.
아, 대안이 없어요.
어,
뭐, 아니, 그게 잘 됐으면 좋겠지만 안 되는 걸 어찌하리야.
어, 다, 어.
뭐 이런 겁니까? 어, 돈이 없다니까.
어디 가서 돈을 벌어와야 되는데 돈을 많이 경제를 엄청나게 뭐 기업도 끌어들이고 그럴 그렇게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오면 다 해줄 수 있죠.
음. 음.
하여튼 뻥생 뻥사야.
어,
음.
뻥에 살면 뻥에 죽어
아니,
어.
사는 거고.
그러면은 청주시장은 뭐 공약한 거 없어요?
공약 공약한 거는 뭐 여러 가지 많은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별반 뭐 기존 것들하고 별반 다르지 않다.
음. 음. 청주페이는 언제 복구하는 겁니까? 그 인세, 인센티브 십 퍼센트 준다는 거.
이젠 추경, 추경 때 다시 세워야죠.
음.
이제 의회가 개원하고 그랬으니까 집행부에서 아마 그, 아이, 설마 그걸 안 하겠어요?
아.
지역 경제를 살리는 큰, 어, 어.
아니, 그, 그 공교롭게 한 번 더 시장 임기 말에 그게 중단되니까 욕은 이범석 시장이 다 먹고 있더라고. 이범석 시장이 짧은 줄 알고 있어요 지금.
근데 그거를 뒤집어 생각하면 그 진짜 성과예요.
음. 음.
그게 그렇게 소진된다라는 건 그만큼 쓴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그거에 희망을 걸고 다시 시작하면 되지. 뭘 그걸 저기 욕, 욕하고 누구, 누구 탓이니 저기 탓이니 할 게 뭐가 있어요.
음.
다시 세우면 됩니다, 예산.
운영위원장님이 세운다니까.
그러니까
아유, 어유, 어, 예.
아니, 운영위원장이 세우는 게 아니라 아마 이범석 시장님이 세워주시겠죠?
글쎄요, 좀 세울 거면 많이 좀 하고 그동안 못했는 것도 있으니까 한 이 주, 이, 삼 주를 못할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만큼 더 해서.
음.
아, 이거 저 범석아, 나 초밥은 안 먹을 테니까 나 밥 좀 사줘.
아, 전화는, 전화는 받던가요?
초밥은 안 먹어.
아, 전화는 받냐고.
아, 카톡 받거든.
아니, 제, 제 전화 안 받더라고요. 콜백도 없고. 그래서, 아, 역시 이제 당선되고
아하.
어, 그래서 에이, 그러진 않아.
나니까, 아, 예, 참.
사람 착해.
아, 요, 요, 요. 오늘 그 상당구청에 문제 있다는 건데 취재 중입니다.
아이,
<laughs> 에이, 나 농담이고.
장애인을 세워놓고 말이지.
아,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해요. 지금 이제 방송에 내도 되냐? 그랬는데, 그러시라. 그랬답니다. 공무원이.
아이고.
그래서 그 문제를 이제 취재 중입니다. 내일 살벌하게. 아니, 산뜻하게 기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인사 문제가 아무래도 인력풀이 김영환 지사 없다 보니, 부족하다 보니까, 뭔 사람을 쓰고 싶어도 아는 사람 부족하고, 어?
음. 음.
또 뭐 적재적소 누군지도 사실 이제 파악하기 쉽지 않은데, 거기다가 윤양대 충북대 총동문회장이 사 급 정책보좌관 갔다가 그날로 그냥 그만뒀어요.
음.
요거 모양새 상당히 좀 안 좋았잖아요.
그렇죠.
요런 사태, 요런 게 앞으로도 재발할까요? 어때요?
재발하면 안 되죠.
음.
사실 총동문회 회장이라면 중립을 지킬 의무가 있는 거죠.
음.
이게 왜냐면 그분이 이쪽에 섰다면 반대편에 있는 그 타격은 동문회가 입고 동문들이 입어요.
음. 음.
학교 전체가.
맞아요. 어.
아.
이런 행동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누가 개인적으로 지지한다 하더라도
예,
음.
그 개인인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동문회장 타이틀 갖고
음.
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동문 회장식이나 돼가서 돼서 보좌관으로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유, 진짜.
아, 충북대 정치외교학과 출신 지금
아,
아니,
열받았습니다.
아우,
왜냐면 이
음, 몇 학번이에요?
진짜.
정, 정외과 팔팔 학번, 정외과 출신 그 시의원들이 많대요.
팔팔학번이에요.
아니 진짜로 충북대 동문회장이 사 급에 왜 가?
음.
내 말이요,
예?
어, 급으로 막 굳이 간다면 어느 정도 급?
내 말이요.
부지사급?
고문,
그치 뭐.
아, 고문, 아, 막
자문위원,
음, 그런 건
그런,
고문,
괜찮다. 예,
아.
어.
예, 그런 건 괜찮다.
아유, 보좌관, 아유, 진짜.
보좌관 해봤잖아요, 그죠? 사 급 보좌관.
저도 보좌관 출신입니다.
아, 맞아. 저도 보좌관 출신이잖아요.
음.
사 급.
그러면, 그러면 동급인가?
<laughs> 동문회장급이야, 그러면 우리가?
오!
오. 그리고 저기 한양대 뭐 동문회 보잖아요. 뭐 맡으셨잖아요.
총, 총동문회 이사.
이사. 오. 이사도 안 갈 거잖아요.
어, 난 여기서 살고 충북에.
아, 이사가 아니, 이사 가는 게 아니라 그런 이제 지위나 이런 거 오면은 고민하겠네요.
예, 예.
우리가 막.
아, 근데 뭐 급수가 맞고 그다음에 진짜 그 타이틀을 가지고 있을 때는 정말 나라에 필요한 뭐 전문가로서의 뭐 어떤 자문이라든지 이런 것만으로도 누가 그런 걸
음. 음. 음.
음,
하면 안 되죠.
음.
그래서 저 총동문회 이사하는 동안에 그런 행동 안 해요.
아. 아, 어디 뭐 특정 어디로 간다든가.
아, 그건 안 되죠. 학교에 타격을 입는 건데.
음.
학교에 타격을 입는. 그거는 처음 듣는 말씀인데 좀 와닿는 말씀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죠?
보통은 그래 왔는데 왜 그러셨는지 저 이게 되게 의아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듣기로는 충북대가 충북도랑 그동안 좀 이렇게 사이가 별로였어요. 그러니까 지역의 최고 대학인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같이 가교 역할을 해서 학교도 발전시키고 또 도도 발전시키고 이런 역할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렇죠. 어. 음, 음.
에이.
그게 이제 자기 생각하고 바라보는 동문 생각하고 또 이게 좀
아,
어, 굉장히 좋게 말씀하시네. 저는 그런 생각 안 들던데.
아, 그렇습니다. 예.
제가 또 총동문회 편집위원이라 <laughs> 아니, 약간 편들어드렸는데 어쨌든 이번에 좀 망신은 좀 당하신 것 같은데 앞으로 열심히 하면 됩니다.
헐. 어.
동문회장만 예, 잘하기를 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뭐 오늘 뭐 이게 저기 그 자치단체장이나 교육감이 임기 시작한 지가 <laughs> 지금 오늘 며칠이에요? 칠월 육일이니까 육 일밖에 안 됐고 금, 월, 화, 수 사 일 된 건데 벌써부터 뭐라고 평가하기는 좀 쉽지 않은데 재밌는 일이 좀 많이 있어서요. 일단 교육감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윤건영 도교육감 뭐 이런저런 이제 뭐 어, 얘기를 이제 막 할 건데 뭐 학력 진단평가 그걸 뭐 일 호 사, 일 호로 사인을 했다고 하는데 그게 뭐 얼마나 <laughs> 교육에 혁신적인 역할을 할지는 잘 모르겠고요.
음.
우리는 또 사람 관계 중요시다 보니까 거기 김병호 라인 이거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그 저기 본인들이 좀 거치를 해줘야 돼요. 어찌 보면 그 새로운 사람이 일할 수 있는
아,
음.
거 왜냐면 완전히 추구하는 바가 워낙 다르잖아요. 김병호 교육감 그러면 윤건영 교육감 할 수 있도록 그건 손발 맞춰줄 의무가 있어요.
음, 음. 어, 김상렬 그 그분은 이제 명퇴를 했, 내서 이제 곧 처리가 될 것 같고 뭐 몇 명 안 되겠지만,
그러니까
그렇죠. 몇 명 안 되죠.
음. 근데 본인이 만약에 그런 입장이 있으면 본인 그만둬요?
만약에 정무직이면 저는 그만둬요.
그러니까 정무직.
음,
그거는 서로 간의 암묵적 룰?
음,
그리고 우리 정무직이라는 것들은 가치지향적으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치가 다르면 살 수가 없어요.
음, 음.
뭔 재미로 일을 하겠어요.
아, 그 월급 받는다고 될 일이 아니군요.
그렇죠? 그렇죠. 아유, 어디 가서 불판을 닦든 저기 뭐야 이렇게 다른 일을 찾더라도 저는 제 마음은 그래요.
그런데 유순한 감사관하고 내가 한번 통화를 해봤어요. 어떻게 하실 거냐고.
음.
음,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던데 감사관 좀 지위가 좀 다른가요?
거기는 임명직이잖아. 그, 그 법이 정한 기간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어, 그 기간 있죠.
어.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까지는 그래도 버텨주는 게 그 아마도 지금 교육, 윤건영 교육감님에게도 좋지 않나.
음.
뭐 그런 생각이에요.
음.
왜냐면 감사관은 내가 이제 시, 시 저기를 행, 행정을 하다 보니까 감사관은 정말로 독야청청한 그런 부분이기는 해요.
음.
어, 그 뭐, 그 그리고 교육청의 감사관들을 감사관 업무나 뭐 이런 것들을 볼 때 뭐 인사에 관여하고 뭐 이런 것들은 전혀 이제 못하고 그 비위와 그다음에 이렇게 뭐 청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들에 대해서 징계하고 학생과 관련된 고압적이고 강압적인 부분 뭐 이런 것들이 민원이 들어올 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징계를 논하고 그러기 때문에 오히려 규율을 잡는 데는 감사관 지현 감사관을 계속 임기까지 마치도록 하는 것도 수다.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그 지금 말씀 못 나눈 분이 한 분 있어요. 이범석 청주시장 아까 잠깐 얘기하다 말았는데 이분은 뭐 요새 조용하게 지내는 거예요? 아니면은 일을 안 하는 거예요?
아직 저도 관계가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아, 운영위원장님 관계가 없으면.
어, 아니, 이제 우리도 이제 운영, 저기 의회가 열려가지고 간신히 그냥 수장들만 그 책임질 사람들만 이렇게 선출을 해놓은 거라 상견례 할 때, 본회의장에서 상견례 할 때, 그때 딱 두 번 만나요.
음. 음. 음.
어,
그 지금 좀 뭐 그 가동하기 직전인 상황, 지금 좀 정신 없겠죠, 그죠?
음, 그렇죠.
예. 시장이 처음이라. <laughs> 시장이 처음이라, 아, 처음 해보는 거라.
처음 해보는 거라. 예.
아, 한번 그러면은 어떻게 하라라고 뭐 카톡도 주고 받으신다니까 전임 시장님보다는 훨씬 관계가 좋아지셨네요.
예. 아, 저, 전임 시장님하고도 사이 되게 좋았었는데.
<laughs> 아, 그랬습니까?
예, 예.
아, 네. 아, 그러셨군요.
그리고, 예.
아니, 충고를 한 말씀 해주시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이범석 시장이 안 튀는 거는 안 튈 때가 무서워요.
음. 음. 안 튈 때가?
어, 그건
안 튈 때가.
어.
맞아요.
예, 안 튈 때가. 이거는 상당히 획기적인 뭐 변, 변화를 지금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어.
원래 없는 경우는 맨 처음부터 막 꽹과리 치는데
어.
음,
꽹과리 안 칠 때가 무서워요. 그 청주시의 변화를,
음.
음,
획기적인 변화를 지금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아, 행, 청주시의 획기적인 변화가 아, 예상이 된다. 뭐 이런 이제 말씀인 것 같고.
음.
아니, 집에서도 그렇잖아요. 부부싸움하면서 집사람이 말 안 할 때가 무섭잖아요.
말 안 할 때가.
말 안 할 때가.
<laughs> 그렇지, 말 안 할 때가 무섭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뭐 운영위원장님이시니까 이범석 시장한테 뭐 덕담을 하시던 충고를 하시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뭐, 중국어 뭐, 할 거는 없고요. 저는 잘 하실 거라고 믿어요, 일단은.
음, 음,
왜냐하면은 경험이 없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현 청주시 문제를 잘 알고 있고, 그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잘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공약들을 볼 때, 이제 뭐, 김영환 도지사처럼 뭐 황당하고 뭐 이상하고 그런 거 공약들이 없는데 자기가 정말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큰 이슈화 될 만한 게 세 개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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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안 문제.
네.
둘레길, 시청사, 그다음에 또 뭐 고도 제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마도 워밍업을 하고, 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어떤 결과를 다 다시 논의를 붙여서 어떤 결과를 내놓든 간에 그것은 그 시대의 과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고도 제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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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들을 좀 이렇게 민주적 절차와 형식을 통해서 내용성을 갖추는 것들만 잘 하신다면 어, 별 문제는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 시정연설 잘 들었어요. 뭐 스마트 시티를 하시겠다고 안전한 도시 만들겠다고 하니까 안전하고 그다음에 살기 좋으면 다 만사 오케이 아니에요?
음, 음, 음,
잘 부탁드립니다.
음. 뭐 잘못한 소리야? <laughs> 아니 제가 좀 궁금한 거는 청주 한범도 시장 청주 시선 시선이라고 하는 이제 플랫폼을 이용했고 이번 청주 톡톡을 한다는데 뭐가 다른가 궁금한데 뭔가 달라지기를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한번 업무 보고를 받아봐야죠.
음,
그런데 저 뭐 이름만 달라지는 거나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더 업그레이드 되거나 그러면 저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음, 음,
시민 그거는 시민과 집행부가 서, 저기 청주시가 소통하겠다라는 의지 표명이고 그런 시스템 하나 정도는 플랫폼 하나는 갖고 있어야 된다. 어, 그거 발전시켜 주세요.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그 이범석 시장한테 하나 좀 기대하고 싶은 게 하나가 뭐냐면 옛날에는 오송하면 바이오였어요.
네.
그죠? 지금 오송하면 화장품이래요.
음.
아,
이거 정말 나쁜 이미지 진짜 잘못 만들어.
음.
오송하면 바이오가 훨씬 큰데 뭐 리시종 지사가 막 했는데 오송하면 그저 뷰티,
음, 음,
음.
화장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이오라는 이미지 만들려면 얼마나 힘들었는데.
음.
그러니까 오송이 지금 이범석 청주시장에 속한 거니까 오송을 다시 바이오라는 이미지를 다시 또 만들어.
음, 음.
거기 우리 먹거리 있어.
그것도 좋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제 뭐 민선 팔 기 시작하신 분들 이제 일주일도 안 됐는데 우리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기대가 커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나눈 것 같고, 하여튼 열심히 뛰시고 잘 못 뛰면 우리 피딱 토커들이 예, 자
음.
또, 또 누군가 또 권투 마스터십 뭐 이런 거 한다고 그러지 않을까?
가차없이 <laughs> 글쎄 마스터십이 어떻게 달라질지 좀 궁금하긴 해요.
아이고, 현명하신 의원님들이 다 견제하겠죠.
음.
저는 그렇게 믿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멘.
자, 오늘 뭐 저희가 좀 약간 좀 어수선했습니다. 잘 이해해 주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